주님의 품 안에 저희들이 있을 때 가장 평안하고 기쁨이 있는 줄 믿사오며 또 이 시간 예배 시간 주께서 함께 하시고 주의 임재가 가득한 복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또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에 들은 교훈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누구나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교사가 되셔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가르쳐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비가 많이 와서 6시 50분까지 고민을 했어요. 오늘 예배를 쉰다고 해야 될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근데 일기예보를 보니까 7시부터는 비가 소강이래요. 그래서 믿음을 갖고 단체 문자도 드리고 오늘 또 마지막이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이 또 은혜를 주시겠지. 그리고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게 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격스러운 봉헌이라고 정했습니다. 성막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드리는 그들의 감격, 오늘 그걸 함께 우리가 누려보기를 원하는데, 그동안 출애굽기 말씀을 열심히 배우고 드디어 이제 마지막 40장에 이르게 되었는데, 출애굽기를 언제 시작했나 찾아보니까 작년 8월 20일 날 시작했더라고요. 8월 20일 날 출애굽기 1장을 시작했는데 거의 1년이 된 셈이죠. 오늘로 출애굽기를 마치고 새롭게 레위기는 9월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9월 첫 주부터. 그동안 제가 쉼없이 달려오기도 했고 또 앞으로 휴가고 수련회고 여러 가지 빠지는 일들이 많아서 이왕 쉬는 김에 우리 좀 푹 쉬고 레위기를 넘어가기 전에, 레위기의 산을 넘기 전에 우리 좀 마음가짐을 잘하자는 생각을 갖고 이제 오늘로 마무리하고 9월 달부터 다시 수요예배 시작한다는 거 유념해 두시고, 레위기는 27장까지밖에 안 되니까 출애굽기보다는 일찍 끝나게 될 것인데, 아무튼 지난 1년간 우리 출애굽기를 함께 여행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고 또 은혜의 시간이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김 집사님은 중간에 합류하셔서 앞에는 못 드셨지만 아무튼 이 모든 것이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세의 출생에서부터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 그리고 출애굽을 하면서 지키게 되는 유월절의 여러 가지 규례들, 여러 절기들, 그리고 광야를 지나오며 하나님이 그들을 도와셨던 여러 가지 기적들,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그들이 겪어야 했던 어려움들도 같이 보았고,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하신 제사법, 그리고 성막을 제조하는 법, 백성들의 순종함으로 오늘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것을 보았고, 오늘 이제 드디어 성막의 봉헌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과 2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온 재료들을 다 모세가 확인하여 이상 없이 잘 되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제 확인하고, 하나님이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회막을 세워라. 첫째 달 초하루라는 것은 1월 1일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 것을 원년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꼭 1년이 되는, 출애굽을 하고 꼭 정확히 1년이 되는 때에 성막을 세우라고 하나님이 명하십니다. 마치 우리가 출애굽기를 시작하고 딱 1년이 된 것처럼 그런 의미가 있어서 참 신기하다고 생각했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막 가장 안쪽에 지성소서부터 증거궤를 들여놓고 상을 놓고 등잔대를 놓고 향단을 놓고 번제단과 물두멍을 두고 차례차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15절에 보시면 아론과 그 아들들을 구별하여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제사장을 삼고, 그러니까 16절 마지막 우리 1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6절 시작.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다 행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감사한 건 우리가 성막이나 이런 걸 자세히 보기 전까지는 이런 말씀을 들어도 잘 모르는데, 오늘 그냥 이렇게 쑥 읽기만 해도 머릿속에 이게 상상이 되잖아요. 어떻게 성막을 세웠고 어디에 뭐 분향단을 두고 어디에 증거궤를 놓고 이런 게 머릿속에 다 입체적으로 들어있는 것 같아서 그게 참 감사해요. 그래서 배움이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다 되었다 하고 끝내면 되는데 17절부터 또다시 1절부터 16절까지가 반복되고 있죠. 17절에 보면 둘째 해 첫째 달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부터 시작해서 모세가 또 이거 놓고 저거 놓고 저거 놓고 하나님이 놓으라고 하신 거 다 앞에서 말씀하셨는데 또 거기서 또 반복해요. 그래서 성막을 세우고 그 안에 기구들을 배치하고 특별히 앞에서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향도 피고 물도 채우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결국은 앞에서 했던 것 다시 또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33절까지.
여기서 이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하는 요 같은 말씀이 16절부터 33절까지 8번이나 나옵니다. 8번. 16절에, 19절에, 21절에, 23절에, 25절에, 27절에, 29절에, 계속 마지막 32절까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하는 말씀이 8번이나 나오죠. 성경에서 반복은 강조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이게 출애굽기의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출애굽기의 주제. 그래서 모든 성막의 제조 공정을 다 마치고 이제는 그 역사를 완전히 끝내게 되었다고 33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성막이 완전히 완성이 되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구름으로 그 성막을 덮이게 하시고, 34절을 보시면 우리 34, 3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네. 완전히 이제 해서 하나님께 봉헌을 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그곳을 구름으로 덮이게 하시고 그 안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그 위엄이 얼마나 대단하고 두려운 것이었으면 그 하나님과 가장 친했다고 하던 모세도 그 안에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영광이 그 안에 가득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 이후로 성막에 나타난 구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동시에 그들이 앞으로 이 광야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하나님의 일종의 가르침, 표식이 되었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르면, 구름이 성막을 이렇게 덮고 있다가 구름이 딱 떠오르면 아, 하나님이 출발하라고 말씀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성막을 거두고 하나님 다시 앞으로 나갔을 것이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으면, 그러니까 언제인지 몰라. 그러니까 그들은 항상 성막을 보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것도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에 구름이 뜨면 출발, 그게 그대로 있으면 그대로 있어야 되니까 이들은 자나깨나 늘 성막의 구름을 쳐다보고 있어야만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본의 아니게 그들은 끊임없이 쳐다보고 있어야 될 것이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으면 떠오를 때까지 자기들의 의지로 갈 수 없어요. 떠오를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려야 되는, 오늘 우리 복음송의 가사처럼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구름이 뜨면 주님이 가라는 것이고 구름이 그대로 있으면 멈춰 있으라는 뜻이고, 이건 우리가 항상 주님의 말씀, 주님께 주목하고 있어서 항상 주님의 명령대로 행해야 된다는 것을 이 성막의 구름을 통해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광야의 생활을 인도해 주셨다. 참고로 오늘 본문에 성막이라고도 나오고 회막이라고도 나오죠. 성막과 회막의 차이가 뭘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어디는 성막이라고 그러고 어디는 회막이라고 그러고 어디는 한 절에 성막과 회막이 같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 성막과 회막의 차이가 뭐냐? 성막과 회막은 본질적으로 같은 것인데 어느 입장에서 이걸 얘기하느냐에 따라 다르게 불려집니다. 회막은 백성들이 모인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모일 회자를 써서. 그래서 이 회막이라고 쓰일 때는 이 백성들이 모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들이 모여 어떤 회의를 한다, 뭐 이런 의미에서 회막이라고 불리게 되는 것이고, 성막은 거룩할 성자를 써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그분의 거룩하심을 나타낼 때는 성막이라고 불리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는 이 성막과 회막이 그렇게 뚜렷하게 구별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같은 의미로 쓰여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히브리어 원어도 그러면 회막이면 회막이고 성막이면 성막 하나만 쓰지 왜 다르게 하냐 생각할 수 있는데, 히브리어 원어로도 회막과 성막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성경 그대로 번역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겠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성막을 온전히 봉헌하게 되었는데, 지난주에 우리 재정 보고하면서 우리도 500만 원 남은 거 다 갚아서 봉헌을 완전히 했잖아요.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성도님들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모든 것을 이제 완전히 갚고 하나님께 봉헌했다는 의미도 어쩌면 이런 것들과 잘 맞아떨어지는지 우리에게 좀 더 생생하게 혹은 잘 느끼게 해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또 섭리가 아닐까 생각하며, 모르겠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그렇게 큰 감격이 없으셨던 것 같은데 <laughs> 저한테는 상당히 큰 은혜요 감격이었습니다. 우리 누구나교회 성전을 하나님께 온전히 봉헌하게 된 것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제 오늘 마지막 부분에 나타난, 우리 앞에 부분은 계속해서 반복되었고 이제 우리 머릿속에 다 들어있어요. 이게 너무 감사한 일인데, 이제 오늘 마지막 부분 34절부터 38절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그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를 몇 가지 살펴보고, 또 오늘 우리에게도 보이지 않지만, 오늘 우리도 보이진 않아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우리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낄 수 있으니까 우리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출애굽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첫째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약속의 성취였다. 약속이 이루어진 사건이었다. 우리 찾아보겠습니다. 29장, 출애굽기 29장 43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막을 해드리면 좋겠는데, 출애굽기 29장 43절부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6절까지, 43절부터 자, 시작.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여기 하나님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시죠. 내가 그 회막을 통해서 너희들을 만날 것이다. 그 회막을 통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와 함께하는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그 회막을 세우는 것이다. 그것이 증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고, 오늘 성막을 온전히 봉헌하니까 하나님의 구름이 그 안에 임한 것은 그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임재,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리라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성막의 구름으로 여호와의 영광으로 하나님이 임하신 것은 하나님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서, 성경에 임마누엘이라는 단어는 나중에 나오지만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서 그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고 그들 가운데 임재하시겠다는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는 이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죠. 우리 성막의 모든 기구나 성막 자체가 예수님을 의미한다고 했는데, 성막에 임하신 하나님, 성막을 통해 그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성취는 오늘 우리의 성막이 되시고 우리의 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 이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 이루어지게 된 사건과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서 언제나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이 성막을 통해 알 수가 있고요. 둘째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하나님이 광야와 같은 위험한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겠다는 또 하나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데, 오늘 본문 33절을 보시면, 자, 33절을 보세요. 다시 오셔서 40장 33절이 아니죠. 35절이네요. 35절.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38절도 보시면 우리 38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네. 낮에는 뭐가 있어요? 구름이 있고 밤에는 구름 가운데 뭐가 있어요? 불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 온도 차이가 극심한 사막에서 낮에는 구름이, 성도님들 그거 경험하시죠? 아무리 더워도 그늘 밑으로 들어가면 시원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떼약볕에서 하나님이 구름으로 낮에는 그들을 가려주셨고 밤에는 불로 추위 가운데서 그들을 지키시고 또 온갖 들짐승과 여러 위협으로부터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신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구름이 뜨고 내리는 것에 따라 그들이 가야 할 것과 가지 말아야 될 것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게 되었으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광야 같은 광야의 그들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철저한 인도하심 속에 그들이 광야 길을 행하였다는 이 증거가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린 영의 눈으로 그걸 볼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과 그분의 자비하심, 우리를 향하신 완전하신 계획과 또 이 광야와 같은 우리 인생길에 인도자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지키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지키실 것을 확신하며, 특별히 우리 자라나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늘 우리 부모님들 기도하시는데, 주님이 친히 저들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되어 주셔서 영적인 가나안인 천국에 이르기까지 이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지 않게 해주시기를 바라고, 저들의 앞날을 환하게 비춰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마음속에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순종해야 하는 삶을 말씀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아까 초두의 순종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떠나지 않았다는 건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다는 뜻도 되지만 뭐예요? 끝까지 순종하며 따라야 된다. 이게 없어지지 않는 이상은 이걸 보며 항상 순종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이 뜨느냐 내리느냐에 따라 그들이 움직일 것이냐 멈춰야 될 것이냐를 정해야 했고, 항상 구름이 뜬다는 건 하나님의 뜻이니까 곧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한다는 것과 같죠. 오늘 우리도 한치 앞을 알 수 없지만 늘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눈을 두고 주목하고 있다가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고 가지 말라 하시면 가지 않는 그런 태도가 우리들에게 필요한데, 어느 때는 전에 그런 설교 들었어요. 어느 때는 오랜 시간 안 가니까 하나님 이제는 좀 가도 좋을 것 같은데 라는 마음을 갖고 있고 좀 지루하고 좀 떠났으면 좋아도 구름이 안 뜨는 이상 그들은 갈 수가 없는 거죠. 또 어느 때는 성막을 치고 바로 다음날 구름이 뜨면, 아, 하나님 어제 이렇게 힘들게 쳐놨는데, 그렇잖아요. 이 우리 구조를 다 봤기 때문에 이 구조 이거 치고 내리고 하는 이거 진짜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근데 아이 쳤어도 바로 어제 쳤어도 하나님이 가자 그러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고 싶어도 갈 수 없고 가기 싫다고 가지 않는 것도 아닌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말씀에 의해 결정돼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대부분 불기둥과 구름기둥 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설교만 들을 가능성이 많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물론 그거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그에게 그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의미가 여기 포함되어 있는데, 아무리 하나님이 그들을 선하게 인도하시고 아무리 좋은 때에 인도하셔도 그들이 순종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떠야지, 지금 일어나서 가야 좋은 데인데 그들이 안 일어서고 싫다고 앉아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어도 그들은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만 했고 그 순종함이 곧 그들에게 가장 좋은 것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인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는 순종이 따라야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복 주심에는 순종이 따라야 복이 있어요. 제가 이번 주일날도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위로도, 하나님의 위로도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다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위로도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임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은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귀하게 여기고 계신다는 거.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아무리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약속하셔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걸 성경에서 보아도 정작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아직은 때가 아니고 내가 생각하기에 아니라고 하고 안 하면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입으로는 늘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달라고 하면서 정작 보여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길을 가지 않으려고 한다면 다 헛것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는 말씀이 8번이나 나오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장에 지금까지 우리가 모릅니까? 다 알잖아요. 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들이 했다고 계속 말씀하신 거 지금까지 들어왔는데 마지막 장에 이제는 더 이상 없다 그러면 18번이나 그냥 여기다가 넣어 놓으신 건 그만큼 순종이 중요했다. 광야길을 가는 그들에게. 그뿐만 아니라 출애굽기 전체의 주제를 봐도 저는 주저없이 그것이 순종이라고 생각해요. 맨 처음 애굽의 산파였던 십브라와 부아라는 여인이 있었거든요. 그들이 순종하지 않았으면 모세는 어쩌면 태어나지 못했을지도 모르고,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이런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던 그 순종함이 처음 출애굽기 1장부터 시작해서 오늘 마지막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함을 통해 성막의 완성까지 나아가는 걸 보며 출애굽기의 주제는 무엇보다도 순종이라고 생각이 되고, 우리 꼭 출애굽기뿐만 아니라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아름답고 귀한 미덕을 순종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니까 우리 항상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정말 복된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기대하는 만큼 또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우리 주일날도 말씀을 들은 것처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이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때론 힘들고 어려워도 순종하며 따라가는 길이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찬송하듯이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자, 이제 출애굽기 말씀을 다 마쳤는데 출애굽기도 40장까지 빠지지 않고 중간에 뛰어넘어가고자 하는 유혹이 있었지만 넘지 않고 한 장 한 장 다 마무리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 배운 것이 우리의 어떤 삶의 소중한 성경 지식이 되고 또 필요할 때마다 생각이 나서 정말 귀한 시간이 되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름 행사와 이제 휴가 기간 지나서 수요예배는 9월 달부터 레위기의 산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레위기는 온갖 제사법과 정결의식, 부정한 짐승, 정한 짐승 이래서 대단히 쉽지 않겠지만 우리 출애굽기도 넘어왔으니까 레위기를 통해서도 또 새로운 은혜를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출애굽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늘 하듯이 감사의 박수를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마치게 되었을 때 주의 영광이 성막 안에 가득하였습니다. 우리 누구나교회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이제 완전히 봉헌하게 됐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성도들이 이곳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그 말씀을 들음으로 주님 구름이 떠오르면 주의 말씀대로 가고 구름이 머무르면 멈춰서 있는 항상 주의 말씀에 주목하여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 여기까지 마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여 부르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주여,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 사랑해 주시고 정말 말씀을 통해 귀한 은혜들을 허락하셨사오니 주여, 아무리 주께서 우리의 삶을 허락하시고 인도하신다 하여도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음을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정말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들은 대로 배운 대로 정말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항상 우리의 눈을 주목하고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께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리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랜 애굽의 종노릇하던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기억하사 모세라는 구원자를 통해 그들을 출애굽하게 하시고 광야를 지나는 동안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들을 인도하셔서 결국 오늘 성막을 봉헌하는 날까지 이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도 마귀와 죄와 이런 영원한 형벌 속에 들어가야 했던 저희들이었지만 주님의 은혜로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며 영원한 저 영적 가나안을 향해 걸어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중간중간 여러 가지 시련과 어려움이 있겠지만 광야길을 지나는 동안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며 우리를 모든 악에서부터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사오니 저희들도 늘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성전에 눈을 주목하여 주님 원하시는 길때에 일어서 갈 수 있도록, 또 주님이 머물라 하실 때 믿음으로 순종하여 머물 수 있는 그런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주의 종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귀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주여, 우리 누구나 교회도 온전히 주께서 받아주셨사오니 이곳에도 주의 성령이 충만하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주의 전이 되어서 이 제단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영원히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복된 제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